아니 그니까 네 마, 네 마리인데 그게 말참견을 써서 돼?
아니, 하나라도.
굳었어. 나 굳었어. 아.
하나였다고? 아니야, 네 마리 전부였어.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라도 끊으면 된다는 소리 아니야?
와, 개정신없다.
아, 얘는 진짜 브루트 얘네 억까가 너무 심하다. 기믹들이 전부.
와.
미친놈아!
이거 뭐야?
와.
뭐야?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
와. 이거 거리 유지 아니야? 아니야?
아, 거리 유지해야 돼, 저때? 없던 것 같은데?
없었어요.
없는 것 같은데?
없었던 것 같아.
잠깐만, 필드.
어, 이거.
야.